나이가 들수록 친구가 더 소중해지는데 정작 그 친구들에게 연락하는 게 왜 이렇게 어려운 걸까요? 누군가 그리운데 선뜻 손 내밀지 못했던 적 혹시 여러분도 있으셨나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노인의 친구 관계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고민과 문제점, 그리고 그것을 지혜롭게 이겨낸 따뜻한 사례까지 함께 살펴볼게요. 왜 노인들에게 친구 관계가 중요할까요? 노년기, 즉 인생의 황혼기에는 많은 변화가 찾아옵니다. 직장을 은퇴하고 자녀들은 독립하며 몸도 마음도 점점 느려지기 시작하죠. 이 시기에 중요한 것이 바로 사회적 관계, 그 중에서도 친구 관계입니다. 친구는 노인의 정서적 안정, 삶의 만족도, 심지어 건강에도 큰 영향을 미치죠. 미국의 한 연구에 따르면 노년기의 사회적 고립은 우울증, 치매, 심지어 조기 사망과도 관련이 있습니다. 육십오 세 이상 노인 중 친밀한 친구가 있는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우울증 위험이 삼십 퍼센트 이상 낮다고 해요. 어떤 어르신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몸이 아픈 건 병원 가면 되는데 마음이 허전한 건 누가 좀 채워줬으면 좋겠더라고. 이처럼 친구는 단순한 사교 상대가 아니라 삶의 의미와 정서적 지지를 주는 삶의 동반자가 됩니다. 하지만 모두가 친구와의 관계를 편하게 유지하는 건 아닙니다. 노년기의 친구 관계 정말 쉽지 않다는 이야기를 주변에서 혹은 제 스스로도 자주 느끼곤 해요. 그래서 이번엔 노인들이 친구 관계에서 겪는 현실적인 고민과 문제점들을 차근차근 함께 살펴보려 합니다. 첫 번째, 퇴직 후 관계가 사라졌습니다. 직장에 다닐 땐 늘 누군가와 부딪히고 웃고 때로는 속상해도 대화는 있었죠. 그런데 정년 퇴직하고 나니 너무 조용해졌어요. 문자도 안 오고 전화도 줄고 밖에 나갈 일도 없습니다. 어느 순간 사람이라는 게 멀게 느껴지더군요. 혹시 여러분도 퇴직 이후 누구와도 깊이 얘기 나눈 적이 없다는 생각 드신 적 있으신가요? 두 번째, 새로운 친구 만들기가 두렵습니다.
복지관 프로그램이 있다고 해서 용기 내 가봤어요. 근데 다들 자기들끼리 친한 느낌이더라고요. 괜히 내가 낀 건가 싶어서 결국 중간에 나와버렸어요. 이 나이에 처음 보는 사람과 처음부터 다시 시작한다는 게 참 어려운 일이네요. 나만 어색하게 느껴지는 순간 여러분도 경험해 보셨나요? 이 나이에 새로운 관계 너무 늦은 걸까요? 세 번째, 연락하고 싶어도 방법을 모르겠어요. 친구들이 단톡방에서 사진도 보내고 얘기를 나눈다는데 저는 스마트폰이 익숙하지 않아요. 글자 누르는 것도 느리고 사진 보내는 것도 어렵고 괜히 민폐일까봐 그냥 조용히 구경만 하다 말아요. 혹시 기술 때문에 관계에서 멀어졌다고 느끼신 적 있나요? 나만 시대에 뒤처진 것 같다는 생각 들어본 적 있으세요? 네 번째, 외로워도 연락은 못하겠어요. 요즘은 하루 종일 말 한마디도 안 하는 날이 많아요. 전화기 들었다 놨다 하다가 내가 왜 연락하지 싶어서 그만두죠. 혹시 귀찮아할까봐, 혹시 싫어질까봐요. 그러면서도 마음 한켠에선 누군가 좀 먼저 다가와 줬으면 해요. 여러분도 누군가가 먼저 연락해 줬으면 하는 마음 있으신가요? 다섯 번째, 예전 친구가 이젠 조금 부담스럽습니다. 삼십 년을 알고 지낸 친구가 있어요. 그런데 요즘은 만나면 자식 자랑에 여행 자랑에 솔직히 듣기 힘들어요. 나는 병원비도 걱정인데 세상 다 가진 사람 같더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런 말 들으면 괜히 위축되고 나 자신이 초라해져요. 예전엔 편했던 사람이 지금은 불편하게 느껴진 적 있으셨나요? 그럴 땐 관계를 이어가야 할까요? 놓아야 할까요? 여섯 번째, 남편이 떠나고 나니 사람도 사라졌습니다. 남편이 살아있을 땐 외롭지 않았어요. 늘 둘이 다니고 모든 시간을 함께 했거든요. 그런데 남편이 떠난 후 세상이 너무 조용해졌어요. 그렇게 넓던 세상이 방 안 하나로 좁아졌습니다. 그리고 깨달았어요. 나는 남편 외엔 아무도 없었구나. 혹시 여러분도 누군가에게 너무 의존했던 경험 있으셨나요? 관계의 균형, 지금이라도 다시 만들어야 하지 않을까요?
일곱 번째, 이사 오고 나서 나는 그냥 이방인이 되었어요. 딸이랑 살려고 서울로 왔는데 여긴 아는 사람도 없고 말 붙일 곳도 없어요. 동네 노인정에 갔더니 이미 다 친한 사람들이더라고요. 괜히 앉아있다가 어색해서 먼저 나왔죠. 나는 여기 사람이 아니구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낯선 곳에 와서 말 한마디 못하고 돌아선 적 있으셨나요? 나를 알아봐주는 누군가가 그리운 순간 없지 않으시죠? 이렇듯 노인 친구 관계에 관한 다양한 현실적인 어려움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고민들을 현명하게 극복한 사례들도 있습니다. 몇 가지 소개해 드릴게요. 첫 번째, 실버 북클럽으로 다시 사귄 친구들. 칠십 대 중반의 박순자 씨는 동네 도서관에서 운영하는 실버 북클럽에 참여하면서 인생이 달라졌다고 말합니다. 책을 좋아했던 그는 매주 같은 시간에 만나 책을 읽고 토론하면서 새로운 친구들을 만나게 되었고, 그중 몇 명과는 지금도 주 일 회씩 커피를 마시며 이야기꽃을 피운다고 해요. 처음엔 걱정했지만 막상 나가보니 다 나 같은 사람들이더라고요. 라는 말이 인상 깊었습니다. 두 번째, 카톡 단톡방이 준 활력. 노년에도 스마트폰을 배운 김영호 할아버지는 친구들과 단톡방을 만들었습니다. 하루에 한 번씩 오늘 뭐 하셨어요? 메시지를 보내고 각자의 일상을 공유합니다. 처음엔 어색했지만 지금은 소소한 일상 사진을 공유하고 농담도 주고받으며 서로의 하루를 응원하는 공간이 되었죠. 누군가 날 기다리는 느낌, 그게 큰 위로가 돼요. 라고 하셨습니다. 세 번째, 과거의 갈등, 용서를 통한 회복. 오래된 친구와의 갈등으로 십 년 가까이 연락을 끊었던 정옥희 할머니. 우연히 동네 복지관에서 마주쳤고 조심스레 안부를 물으면서 다시 관계가 이어졌습니다. 서로의 오해를 풀고 지금은 이제야 친구의 소중함을 안다고 하셨죠. 용기 내어 다가가는 그 한마디가 모든 걸 바꿨습니다. 기존의 관계를 회복하고 유지하든 새로운 인연을 맺든 노년기의 친구 관계는 더 이상 선택이 아닙니다. 삶의 질을 지켜주는 필수입니다. 새로운 친구를 사귀는 것, 끊어진 인연에 안부를 전하는 것, 그리고 누군가에게 따뜻한 관심을 건네는 것.
이 모든 것이 우리의 하루를 조금 더 따뜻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렇다고 해서 거창한 노력이 필요한 건 아니었어요. 사실 관계의 시작은 그저 작은 용기 하나에서 비롯됩니다. 예를 들면 그 친구 잘 지내나? 하고 떠올랐을 때 문자 하나, 전화 한 통만 먼저 건네보는 겁니다. 잘 지내지? 문득 생각나서 연락해봤어. 그 한 문장이 십 년간 닫혀있던 마음을 다시 열기도 하더라고요. 물론 망설여지죠. 괜히 민폐 아닐까? 이제 와서 어색하지 않을까? 하지만 그런 생각을 하기 전에 먼저 용기를 내면 의외로 상대도 나와 같은 마음이었다는 걸 알게 됩니다. 그리고 새로운 관계는 낯선 곳에서 만나는 처음에서 시작되죠. 요즘은 복지관, 주민센터, 도서관에서도 어르신들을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이 운영되고 있어요. 독서 모임, 건강체조, 스마트폰 교실, 노래 교실까지. 저는 도서관 북클럽에서 친구를 다시 만들었어요. 같은 책을 읽고 같은 감상을 나누다 보니 서로 말이 통하고 공감이 생기더라고요. 무엇보다 중요한 건 같은 시간, 같은 장소에 꾸준히 있는 것. 그렇게 마주치다 보면 어느새 익숙한 얼굴이 되고 인사를 하고 대화가 되고 친구가 됩니다. 또 연락이 끊긴 친구가 있어 직접 찾아가기 부담스러우면 편지를 써보세요. 글로 쓰면 오히려 더 솔직해지고 마음이 진심으로 전해지기도 하니까요. 보고 싶었어. 예전처럼 다시 이야기 나누고 싶어. 이 짧은 문장이 다시 이어지는 시작이 될 수 있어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거창한 게 아니에요. 하루 십 분만 투자해서 연락처 목록에서 한 사람을 꺼내보는 것, 산책 겸 동네 모임에 가보는 것, 그냥 인사 한마디 먼저 건네보는 것. 그게 노년기 관계 회복의 첫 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마음에 닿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해주세요. 그 작은 클릭 하나가 따뜻한 이야기를 더 멀리 퍼지게 만듭니다. 혹시 여러분도 친구와의 소중한 기억 혹은 다시 이어가고 싶은 인연이 있으신가요? 여러분의 이야기를 댓글로 나눠주세요. 누군가에게는 그 경험이 위로가 될지도 모릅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따뜻하고 진심 어린 이야기로 찾아뵐게요. 고맙습니다.